안녕하세요. 낚시한개 라이트닝입니다. 아, 오늘은 제가 충남권 일대 얼음낚시 하기 위해서 한 바퀴 돌아봤습니다. 지금 현재 충남권, 어, 당진, 서산, 태안권 얼음 굉장히 약합니다. 얼음낚시 가시는 분들 얼음 굉장히 약해갖고 요만큼밖에 되지 않는다는 거 참고하시고요. 어, 지금 같은 경우 어, 잘못 들어가면은 물에 빠질 수 있습니다. 아, 따라서 당진 서산권 얼음낚시 아, 추천드리지 않습니다. 오늘 아침 어, 당진권 제가 소류지 들어가서 어, 커다란 입질 보긴 했습니다. 그러나 얼음이 약해서 어, 오후 굉장히 위험할 것 같아서 지금 빨리 나오고 지금 계곡지로 들어와 있습니다. 아, 지금 들어와 있는 계곡지 같은 경우는 수시, 얼음이 상당히 두껍습니다. 약 한 십오 센티미터 정도. 보시다시피 이렇게 계곡지라 얼음이 굉장히 짱짱합니다. 이런 계곡지 오셔갖고 얼음 낚시를 안전하게 즐기셔야 된다는 거 꼭 기억해 주시고요. 어, 지금 당진, 서산, 태안권은 얼음이 너무 약해서 얼음 낚시 정말 위험합니다. 어, 되도록이면 얼음 낚시 출조 이번 주 자제해 주시는 게, 어, 좋을 것 같고요. 오늘도 굉장히 따뜻했는데 내일도 굉장히 따뜻할 것 같습니다. 어, 얼음 낚시는 첫째도 둘째도 안전이 중요하니까, 어, 서해안권 일대 얼음 낚시, 어, 조금 자제하시는 거 추천드리고요. 충남 대호 상류권과 일번 수로 쪽에서 이제 붕어 낱마리로 좀 나오고 있습니다. 어, 최근, 어, 대호 쪽에서 뭐 얼음낚시의 붕어가 좀 나오긴 했는데, 어, 엊그저께 눈이 내려서 지금 조황 굉장히 나빠졌다는 거 참고하시고요. 어, 붕어 지금 낱마리로, 어, 일 번 수로하고 도일리 쪽 그리고 출포리 쪽에서 이제 낱마리로 나오고 있다는 거 참고가 되셨으면 합니다. 제가 오늘 낚시는 이렇게 잔챙이로 이렇게 좀 잡았습니다. 아, 가장 큰 붕어는 한 여덟 치 정도 되고요. 어, 나름 이거 계곡지에 오후에 들어와서, 어, 나름 손맛은 보기는 했습니다. 아, 다만, 아, 날이 굉장히 푸근한 관계로 이제 얼음 낚시할 장소 찾기가 정말 힘들다는 거 참고하시고요. 서해안 쪽보다도 지금과 같이 이렇게 계곡지 얼음이 두껍고 안전한 곳을 오시길 추천드립니다. 아, 지금도 얼음이 두꺼워서 그렇지 얼음이 막 녹아 들어갑니다. 얼음이 녹아 들어가니까, 어, 안전하게 낚시 즐기시는 거 추천드리고요. 어, 조과보다도 안전 꼭 기억하셔서, 아, 이번 주 얼음 낚시 즐기시길 추천드립니다. 구독해주셔서 감사하고요. 더 좋은 조황정보 여러분들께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구독해주셔서 감사합니다.